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나 정말 괴로워. 오늘 그녀와 헤어졌단 말야. 이번엔 뭔가 느낌이 달라. 그냥 너무 잘났어. 한마디도 안 줄래. 그 매력에 빠졌어. 나 이렇게 비참해. 지쳤어. 취했어 모든 말에 어차피 다시 만날 거잖아. 장난 아니야. 너와 난 미쳤어. Baby 난 다시 만나면서 왜 그러는데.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D J one two, D D D J one two, D J D J one two, D D D J one two. We got not one.
Hands up in the sky, we came to get down. Hands up in the sky, we came to get down. Hands up in the sky, we came to get down. Hands up in the sky, we came to get down. 하루가 멀다고 뭐가 그립다고 못 잡아먹었어. 안 달라 왜 너만 나 고민한 게 누구 탓이야. 좋다만 봐도 남이야. 물론 내가 동생 보고 싶다면 전화 걸겠지.
어디야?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We gon' rock it, drop it, top it, hey, don't stop it, pop it. Teen Top, we gon' rock it, drop it, top it, hey, don't stop it, pop it. Teen Top, we gon' rock it, drop it, top it, hey, don't stop it, pop it. Teen Top, we gon' rock it, drop it, top it, hey, don't stop it, pop it.
우리 분위기 정말 장난 아니에요.
와우!
야, I love you 틴탑.
자,
예, 앞으로 오세요.
자, 앞쪽으로 오시죠.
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자, 예, 인사 한번 하시죠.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아, 좋아라.
반가워요.
야, 참.
저 틴탑 사랑해요.
그러게 뒤에서 계속 같이 춤췄는데 예, 너무 좋.
너무 좋아해요. 정말 잘하죠? 예, 제가 뒤에 춤추는 거 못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나, 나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막, 네.
저렇게 칭찬하는 거 처음 봤어. 아,
아, 우리 틴탑 이렇게 바쁜데에도 불구하고 그린 콘서트에 와주신 이유가 있어요?
네.
어.
작년에도 사실 오사카 공연이 있었는데 포기하고 왔고, 올해도 사실은 처음에 못 올 수 있었는데 자선이기 때문에 이번에 또 왔어요.
네. 네네. 예. 아, 자선 콘서트로 오신 거예요?
네.
네, 아무래도 좋은 의미이다 보니까 저희 틴탑도 다시 한번 또 참여하게 된 것 같아요.
네. 매년 매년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틴탑. 이게 해마다 성장하는 틴탑 모습 보니까 굉장히 엄마 마음으로 뿌듯하네요.
그러게요.
네.
아, 뭐 말이 필요 없죠.
<laughs> 네. 자, 그러면 티비 하나 우리 추첨을 통해서 하나 뽑아주세요.
티비 한 대 드려, 티비. 예, 엘지 엘이디 티비 사십칠 인치 뽑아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엘지 형이 뽑겠습니다.
사십칠 인치 엘지 엘이디 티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어, 중계동 한화 아파트에 사시는 장주현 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계신가요?
네!
맞아요?
계세요?
장주현?
아, 저기요.
어,
와우.
와우.
아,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네네.
와, 틴탑 팬인 것 같아.
티비를 받고 가시네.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하겠습니다.
오, 틴탑 팬인가 봐요.
이야.
오,
와, 애기가.
와, 축하합니다.
와! 자, 자, 기왕이면은 우리 처음 한번 무대 올려보죠.
아유, 기다린 보람이 있었. 네.
한번 올라오세요.
한번, 한번 올라와 보실래요?
올라와!
올라와!
자, 그거 주세요.
올라와!
그거 주세요. 자, 그거 주세요.
자, 가운데 서서 사진 한번 찍을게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우리 선물. 선물 함께 같이.
자, 자, 예.
잠깐만, 틴탑 팬이에요? 네. 어머, 이렇게 잘 될 수가.
그러게요. 아, 막
자,
좋아, 좋아.
어쩔 줄 몰라, 어쩔 줄 몰라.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자, 내려가시고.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안녕.
축하해요.
자, 다음,
빠이빠이.
<laughs> 네.
다음 곡을 듣죠, 이제. 네.
자, 긴 생머리 그녀.
네.
아, 좋죠.